아, 앞에 봐요. 어차피 문 까지면 그때 보면 되니까. 저 자식 인내각이나 우리 인내각이나 한번 시험해보자고. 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 전자발찌 차볼까?
수류탄 날라오면 어떡함?
어, 피해야지 뭐, 씨발.
노력하지 뭐, 수류탄 날아가면은.
어, 수류탄 날라.
샷건이시니까 반자이 하시고, <laughs> 뒤따라서 나갈 테니까 숨어야겠다, 바로.
어, 둘 다 뒤지든가 둘 다 살든가 그거지 뭐.
한 명이 사격하면서 왼쪽으로 빠지고, 그래서 아예 못 나오게. 뒤에.
저 새끼 우리 발소리 안 난다고 존나 뛰네. 밖에. 안녕?
문 닫고.
어. 이게 같은 팀 아니거든. 한 방에 뒤졌거든 지금.
음.
템파밍 종함. 2레벨 가방 있다. 5, 5, 6mm 하고 있거든요. 어, 교대. 교대. <laughs> 이 새끼 뭐지? <laughs> 샷건 한 방에 갔거든.
구미리 좀 먹고.
일단 확실히 우린 들켰고. <laughs>
음. 별수 없었고요. 먹을 거 없네, 딱히 해도.
어, 가방 바꿀 거면 가방 바꿔.
붕대하는, 네, 가방 바꿨어.
<laughs> 이 새끼 존나 어이없겠다. 문 까자마자 <laughs> 뒤졌어.
Do you wanna be loved? 딱 던 순간 바로, <laughs> 뻥!
어, no! No! 아, 존나 어이없겠다. 샷건이 이래서 좋다니까. 저렇게 좁은데 딱 맞을 수 없는 위치면 무조건 쳐맞아야 돼.
한 발만 쏠라 그랬는데 세 발이 나가서 확인사살 지렸다.
어, 시체 능력 오졌고요. 아, 근데 얘들은 무조건 나와야 돼. 나올 거면. <laughs> 안 되면 2층을 탈출해야 되거든. 근데 2층 탈출해도 우리가 먼저 나가서 싸대면은 못 나와. 안 좋고요.
사플해야 되네.
아, 쌉할 것도 없어. 아, 쩌네. <laughs> 방금 이름 뜬 거 저 새끼거든.
음.
얘가 진짜 좀 많이 안 내면 2층 탈출하는 방법을 알 테고, 모르는 애면 결국 1층으로 내려와야 돼.
내 말이 맞았죠? 님?
네.
문 열리면 <laughs> 뒤로 보면 된다니까.
존나 웃기네, 진짜. 아,
아, 상대방이 핵이 아닌 이상 우리가 이겨. 왜냐면 2대1이거든. 2대1이면은 둘 중에 한 명은 다운돼도 한 명은 남아서 존나 갈구거든. <laughs> 방금 같은 경우에 내가 존나 정직하게 들어오길래 한 방 쏴서 죽였지만.
불쌍한 놈.
아, 근데 얘 존나 이상하네. 우리 있는 거 알고는 있을 텐데 존나 발소리내네. 뭐지?
난 쫄지 않았다, 뭐 그런 건가?
어, 상자 밖에 있나? 나중에 유튜브에 다 올려야지. <laughs> 아, 방금 아까 우리 1등은 두 개 올라왔어요.
벌써요?
응, 다 올라갔어.
아, 아까 올린 게 그거구나.
응.
뭐 하고 이긴 거야?
아, 나는 멀티 파밍 가능하니까.
부럽다. 똥컴이랄 거 안 돼.
아. 아까
아, 진짜 이제 놀랐네.
아까 다운시킨 새끼 또 다운시켰어. <laughs> 뭐야?
뭐지, 쟤 진짜.
어, 요즘 애들 아이디가 왜 이렇게 다 비슷한 걸로 보이는 것 같지, 나. 큰일이네.
연막 왜 깠지?
다른 애가 간 것 같은데.
2층 탈출하려고 했는데, 탈출하는 곳에 누가 있거나, 지금 <laughs> 상황이.
그런 거야, 뭐.
아, 가서 편안하게 해줘?
어그로, 어그로 끌어보고. 어그로. 아, 근데 우리는 개꿀인 게 뭐냐? 이 새끼들이 알아서 어그로 끌어가고 2층에 있는 줄 알고 1층으로 들어온 새끼들 조지면 돼. 전,
개꿀.
전에 가드맨님하고 이런 이짓 해갖고 1등 했다니까?
소름.
아니, 존나 오지게 쏴야 되는데 죽는 애가 없네, 쟤는. 뭐지?
내려올 때가 됐는데.
<laughs> 드디어 죽었다.
장하다.
아, 얘네 존나 못 쏴. 잠깐만. 나 얘네 밑으로 가보.
응?
지금 얘네 우리 위치를 모르는 건가? <laughs> 새로운 놈 등장이다. UMP다, 이번엔.
신박하고만.
하나 온다.
님 조심. 하나 왔어. 1층에.
음.
일단 그리고 2층에는 얘네들 문 닫고 있어서 나 1% 안 들어갔거든. 나, 응.
보인다.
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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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
두 마리.
님한테 한 놈 잡았고.
나이스.
3명. 나 얘 아이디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<laughs> 얘 소음기 고맙다.
더블 B? 더블 GN님 팬인가?
<laughs> 얘네 샷건탄 존나 많아, 미친.
올라가도 돼?
야, 올라와도 됨. 여기
나도 파밍 좀.
엄호는 해드림. 하나 계단에 있는 거, 계단에 있는 거, 개꺼, 개꺼. 내가 봐드림.
오케이.
<laughs> 문 열리면 나 바로 수류탄 가고 저 새끼들 못 나오게 합니다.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두 놈 다 샷건에 한 방에 갔어. 여기 SMG 대용량 탄창 있고, 소염기도 있고, 레드 도트도 있고.
음.
네, 소염기, 아, 소염기 필요 없겠구나.
드링크 개꿀.
얘들 근데 얘들은 우리 얘네들 존재 모르고 있는 것 같아.
음.
지금 발소리 <laughs> 없어졌거든. 2층에 있는 애들. 노크 해줄까?
수류탄 있어요?
수류탄 존나 많은.
오케이.
잠깐만. 일단 연막탄으로 하나. 선물. 가자. <laughs> 가자. <laughs> 가자.
으아! MOPP, MOPP.
<laughs> 여기 다시 있으시다. 개꿀. 아, 우리 나가야 된다. <laughs> 아, 존나 재밌다.
불쌍해. 내가 적이었으면 지금쯤 엄마 이랬다.
아니, 쟤네들 지금 들어올 줄 알고 이렇게 쫄았는데. 아, 맞다. 님 구급상자 이런 거 몇 개 있어요?
구급상자 3개, 붕대 5개, 에너지 드링크 4개요.
내가 진통제 하나 드림.
네.
진통제 하나 드리고. 에너드링크 하나 미리 빠셈.
얍.
아, 10초, 20초 되면 하나 빨아요.
오케이.
2초 되면 두 개 빨고 뜁시다 그냥.
가요, 가요.
애들 못 나오게 나 연막탄이랑 까고 뛰게.
음흠.
차 소리 들리고.
아, 누구 오는데?
어차피 가야 돼 쟤들.
하긴, 가려고 끈 거겠지.
어디 가지 갈 거면 여기 능선에 있는 집 있잖아요. 저기 집 조그마한 거 님 하나 나 하나 들어갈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애들 모르고 지나가면 얘 보내고 우리 들키면 일단 그 새끼들 조져야 돼. 안 그러면 우리가 죽으니까.
가요.
<laughs> 위에 발소리 없어졌어. <laughs> 위에 발소리 없어졌어. 아, 존나 재밌다. 아, 쟤네 어떤 기분일까? 존나 궁금하다. 아, 존나 궁금하다, 쟤네들 기분.
램뽑? 각인가? 이건 가망이 없어 하면서.
아, 존나,
<laughs> 근데 벌써 29명이야.
어, 존나 죽은 거지, 뭐, 다들.
왜죠?
아, 존나 재밌다.
음,
아, 존나 나 변태 끼긴 한데 존나 재밌다. 어, 드링크 두 개 먹고,
그냥 변태인 것 같음. 저렇게 괴롭힐 수가 있어, 어디서. 먹음, 먹음.
어, 뜁시다. 네, 연막탄 하나 뿌릴게요.
네?
갑시다. 제노가 하나 이 씹새끼들아. 나
쟨 저기 왜 서 있는 거야? 쏘지도 않을 거면서.
멍청한 새끼. 이쪽으로. 일단 여기가 안전구역이거든요. 존나 뛰어야 돼.
음,
아, 존나 황홀해 미칠 것 같아, 사디스트. 아, 잠깐만.
보자.
올라오면은, 아, 여기 집이 하나구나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<laughs> 쟤들 이제 존나 뛰어야 될걸? 아, 나 잠깐 보고 옴.
가요,
쟤 뛰어오면 쏘아버리게. 님 그 집에 있어요, 그냥.
가요.
아까 2층 창문에 있었죠?
네. 커튼 마냥 붙어 있던데.
애들 안 오나?
강종했나?
에이, 설마 그 정도 노력.
피도 안 튀기던데. 아니, 맞췄는데 피가 안 튀었음.
아니, PT요.
튀었나?
강정대도 캐릭터는 남아갖고 그거야. 맞아.
뭔가? 그냥 3.4를 내가 못 맞춘 거구나.
아, 저기 사람 있다.
젠장. 이쯤이요.
150에서 내 기준 150, 105에서 120 사이에 지금 사람 지나간 거 봤어.
오케이.
얘들 자기장 존나 아파갖고 나와야 되는데 우리 존나 뛰어야 되네. 나 내 레알 변태 혼모노 새끼 같아. 가자.
정답! 갑시다.
어. 지금까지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지금 쪄 죽어야 되거든.
근데 죽었다는 표시도 안 나옴.
뭐 좀 있으면 봐야죠.
설마 존나 버티고 있나?
에이, 구급약 먹어도 저기 존나 아파갖고 이제 슬슬 기어 쳐놔야 되는데.
알고 보니 응급키트만 10개.
<laughs> 별일 없어. 내가 응급키트 많이 먹은 게 세 개거든. 그것도 한 장소에서만 응급키트 유레카로 발견한 게 두 개거든. 그러니까 화장실 들어갔는데 <laughs> 양옆으로 의료키트가 하나씩 있어.
신이 내린 바퀴벌레 메타일 수도 있음. 그 어떠한 방사능에도 견뎌낼 수 있지.
방사능이 아니라,
자기장.
아니 그게 아니라 바퀴벌레가 1억 년, 1억 년인가?
네.
1만 년인가 살아갖고 각종 면역체계는 다 갖고 있잖아.
소름?
괜히 바퀴벌레가 아니잖아 그게. 아, 너무 BIG로 뛰고 있긴 한데 이게 여기가 제일 빨라갖고.
근데 웃긴 건 애들이 안 보임.
일단 일로 뛰죠. 저 뛰어갖고 저 앞에 있는 2층 집 먹으러 갑시다.
네.
아, 근데 아까 <laughs> 두 명 다운시켰대. 존나 재밌었다. 한 명은 돌자마자 나한테 샷건 맞고, 한 명은 나 있는 위치 알았는데 <laughs> 수구리 나 튀어나가고 맞고. 저 2층 집 보이죠? 빨간색. 절로 갈 거예요.
얍. 아마 이쪽 왼쪽 언덕에서 스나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명소거든요.
알아요. 근데 나는 그거야. 숨어 있을 거야.
음.
우리의 메타는 뭐냐면은 애새끼들이 가까이 올 때까지 쫄지 않는 거다.
음, 거의 뭐 개미지옥 메타?
어. 아까 내가 시련 한번 했었잖아.
애들 존나 그냥 슝 지나갈 때 존나 지금 좀 재밌었. 그냥 가네 하면서.
어.
일단 1층은 클리어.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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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 아이, 나 길 막지마, 이 사람아. <laughs> 쏴버린다.
아, 렉임, 렉임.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나 이쪽 방에 있겠어요.
이 게임을 다 타세요. 자, 이쪽 방.
언덕이 있네.
어? 4배 먹었는데 먹을래요?
안 쓰시면 저 주시고.
저 안 씀, 안 씀.
그리고 님 웬만하면 문 닫지 마, 여기. 폭탄 날라오면 어떡하려고.
아,
뭐 뒤지려고? <laughs>
거의, <laughs> 사방 플랜이죠, 사방 플랜.
왼쪽으로 할래, 오른쪽으로 할래? 아, 왼쪽이구나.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되네.
음.
슈발. 왼쪽으로 그냥 갈까요, 지금? 시간 없는데.
얍. 왜 없지, 애들이?
와, 우리 오른쪽에서 카고팔 소리 존나 난다. 서원기로.
어, 괜찮대요.
알아. 근데 난 안 건드릴 거야.
100m 정도? 200m. 오케이.
저기 있다. 발견.
음.
난 저 헤드 보이기는
포복으로 가서 잡으면 어때요?
그래도 되고.
너무 시간이 없나? 시간이 없다.
잠깐 오른쪽 조심하시고. 나 얘 사각지 들어가거든?
네.
저 새끼 자기장 밖에 보는데 뭐지? 잠깐만요. 나 이 새끼 죽임. 아니다. 님 조심하시고. 쟤
보임. 쏴봐라.
쏴. 오케이. 카고팔 닦고.
음, 나 맞았고요. 위치, N. 아, 씨발. 그냥 가요, 그냥 가요.
얘 지금 저격인데.
저 새끼 자기장에 뒤질 거야. 그리고 어디면 165 쪽이거든. S165랑 N 쪽에 하나 있었는데. 두 마리 있었어, 두 마리. 넌 자기장에 뒤져라, 개새끼야. 사이코 새끼. 경기장 밖에서 뒤지는구만.
한 놈 잡았고.
아, 저격 덕후들.
근데 에미사가 그거거든?
자기장, 네.
이 새끼 소음기에 길리 슈트인 거 같거든?
죽지 않았어요, 이게?
몰라.
방금 아까 경기장 밖에서 죽었는데, 하나.
아, 그럼 그 새끼겠지 뭐. 존나 긍정.
네.
아, 에미사 존나 아픈데 피 70% 까였어 저 새끼 때문에. 그리고 저기 S 방향에서 한 새끼 있었는데 안 보이네 지금.
난 죽음, 그냥. 제발.
어, 없네.
네, 있다. 있어요. 예.
예, 봤어. 끌어들여야 돼.
두 마리.
끌어들여야 돼. <laughs> 뭐야!
뭐냐, 이거? 실화임?
얘네 뭐하니?
팀이 아니라 적인가, 둘이? 뭐지?
선물?
아, 노출 지렸다. 웨스트.
잡았고. 어,
몰랐다, 쟤는 나도. 뒤! 수류탄. 나이스.
잡았고.
와, 샷발 지렸고요.
내가 뭐 한두 발 쏴.
이제 원 좁힙니다. 뛰세요.
어, 아니야, 뛰어야 됐다.
웨스트 쪽으로 뛰세요. 웨스트. 싸우는 애들 사이로.
나 저거 팔각정 사각지대로 가게. 여기가 사각지대거든.
여기부터 포복.
제박? 어디 움직인 거 없나?
여기 지금 장거리 사격하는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뭐 하는 새끼지?
이 팔각정에서 아까 총소리 났거든요.
아니, 소음기 쓰는 애가 있어요, 지금. 소음기 쓰나. 소총이거나 스나인데 지금 존나 장거리로 뭐 노리고 있어.
팔각정에 무조건 하나 있고.
설마 에미사 안 죽었냐?
아니, 죽었어. 저 새끼 이쪽에 있었는데 그 공 시간이 안 돼.
그죠? 나온다.
나왔다. 쟤는 냅둬야 돼.
그나저나 또 님 먼저 죽어갖고 나 존나 쓸쓸하게 있네.
아, 여기까지 버틴 것만 해도 지금 나름 잘 버틴 것 같아.
Shut up.
아, 저기 있네.
어디?
왼쪽 돌아봐요, 왼쪽. 그 풀숲에, 아, 아니, 잘못 봤냐? 풀숲에 하나 성킨 것 같거든요. 예, 그쪽, S 쪽에서 165 사이에 수풀에 어느 하나 숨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
요거? 나 일단 안전지대거든? 저 새끼는 일단 무조건 뛰어야 돼.
네. 응? 소리 들렸는데?
어디? 아, 요 옆에 있는 것 같은데?
뭐, 예. 잠깐 이동했죠?
아, 나 일단 안전지대야. 저기 있다. 저거 지금 팔각정 옆에 하나 있거든? 어, 뒤졌고.
음, 저기 있네.
어디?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보인다.
네.
저 수류탄 던질까?
아, <laughs> 다 나 하는 생각이 똑같아, 근데 웃긴 게. 그럴 수밖에 없지, 환경이.
나 저 새끼 끄집어내야겠다. 선물 새끼야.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끄아. 음.
<laughs> 어떤 새끼가 내가 저기 던진 거에 반해하고 수류탄 깠어.
초소각? 좌측 초소 어때요? 뛰어야 돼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쟤 못 봤어, 아직. 대기.
나,
위치, west. West, west, west 숲 사이에 있어요.
앞에 두 명이다.
보이죠? 네.
앞에 두 명이다. 근데 나 지금 수류탄이 없어.
가-
오케이!
나이스!
이 새끼들이 바보같이 뒤를 안 봐.
아,
아, 힘들다.
아, 눈깔.
아, 힘들다, 힘들어.